십구 번입니다. 자, 지금 도형 문제가 나왔죠. 가로의 길이가 삼이고요. 세로의 길이가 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 길이를 반지름으로 하는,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어요. 요 넓이를 구하려면 전체 넓이에서 일단 요 사분원을 하나 빼면 되겠죠. 그리고 디 원과 오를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또 이렇게 그렸어요. 그럼 얘는 원 위의 점이죠. 원 위의 점은 항상 중심과 연결해야 되죠. 그럼 얘는 부채꼴이죠. 얘는 삼각형이죠. 그럼 정리하면 전체 넓이에서 사분원, 부채꼴, 삼각형 빼면 되죠. 자, 빼보겠습니다. 일단 얘 길이가 일이고요. 얘 길이 이고요. 얘 길이 지금 어, 얘는 아, 이렇게 합시다. 여기 지금 반지름이 이니까 얘도 반지름이 이죠. 그쵸? 그러면은 여기의 길이가 피타고라스를 써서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다음에 루트니까 루트 삼이 되겠죠? 자, 그리고 요 각을 구해야 되는데 부채꼴이니까 수선의 발 딱 내려주면은 여기의 길이가 일이잖아요. 그쵸? 그럼 얘가 아, 이미 이걸 내릴 필요가 없었네요. 다시 하면은 여기 지금 일 대 루트 삼 대 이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니까 여기의 각도가 삼십 도죠. 여기 각도가 육십 도죠. 그럼 여기 각도는 반대로 삼십 도가 되겠죠. 얘랑 얘랑 더해서 구십 도 돼야 되니까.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는 에스 원은, 에스 원은 전체 직사각형 넓이 삼에서 빼기 사분원, 사분의 파이. 자, 빼기 부채꼴, 반지름이 이인 부채꼴, 그럼 원의 넓이에다가 삼십 도니까 삼백육십 분의 삼십 도, 약분하면은 십이분의 일 빼기 여기는 이분의 일에 밑변 곱하기 높이, 그럼 이분의 일에 밑변 곱하기 높이 하니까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약분되고요. 그러면은 삼 빼기 이분의 루트 삼에다가 얘 통분하면은 십이분의 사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니까 칠 파이가 되겠죠. 자, 이게 에스 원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도형과 첫 번째 도형의 관계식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내접하고 있는 똑같은 삼각형을 만들었어요. 여기도 비율이 일 대 삼이라 그랬으니까 얘를 지금 K로 놓을게요. K. 그럼 너는 삼 케이가 되겠죠.
그 얘는 요 원의 위의 점이니까 당연히 연결 싹 해주면은 원의 중심과 연결 싹 해주면은 여기가 길이가 삼 케이, 따라서 아, 여기 K, 따라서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 제곱 더하기 제곱 루트 루트 십 케이가 되겠죠. 그런데 얘가 첫 번째 요 원의 요 원이랑 요 원의 반지름이잖아요. 반지름. 여기랑 여기랑 길이 똑같은 거죠. 이 원의 반지름. 따라서 얘가 길이가 반지름 이가 됩니다. 즉 루트 십 케이가 이가 돼서 케이는 루트 십분의 이가 됩니다. 그 루트 십씩 곱하면은 얘가 십분의 이렇게 되니까 오분의 루트 십이 되죠. 따라서 첫 번째 도형의 한 변의 길이, 자, 첫 번째 도형의 한 변의 길이가 일인데 두 번째 도형의 한 변의 길이 높이 걔가 오분의 루트 십으로 축소됐죠. 자, 일이 오분의 루트 십이 됐으니까 길이 비는 오분의 루트 십이 됩니다. 그럼 정답은 일 마이너스, 자, 넓이 비 이십오분의 십 분의 첫 번째 도형 넓이 구한 거 요거죠. 삼 빼기 이분의 루트 삼 빼기 십이분의 칠 파이. 자, 얘 약분돼서 오분의 이. 자, 분자 분모 곱하기 오씩 해주면은 얘가 오 빼기 이니까 삼분의가 될 거고요. 분배 법칙하면은 십오 빼기 이분의 오 루트 삼 빼기 십이분의 삼십오 파이. 그럼 삼분의 일 다 넣어주면은 오 빼기 육분의 오 루트 삼 빼기 삼십육분의 삼십오 파이. 오 빼기 육분의 오 루트 삼에 삼십육, 어, 여기, 여기네요. 그래서 답이 이 번입니다.